안녕하세요. 오늘은 high school simulator 이천십팔 버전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먼저 캐릭터를 바꿔줍니다. 일단 남친을 사귈 거예요. 진짜 오랜만에 해보네요. 원래 무기 있었는데 다 없어짐. 학생들이 회의하고 있어요. 여기는 보건실인 것 같아요. 여기는 급식실인 것 같아요. 모든 학생들이 밥을 먹으러 와요. 여기는 교장실인 것 같아요. 학생들이 회의를 많이 하네요. 이 사람은 다른 학교 학생 같아요. 아님 선도부. 고백을 해볼 거예요. 이 게임은 고백하는 정말 쉬워요. 경찰, 선생님 등을 빼면 다 가능해요. 도서관에 왔어요. 딱히 할 건 없네요. 이곳은 컴퓨터실이에요. 여긴 시청각실인 것 같아요. 미술실, 특별한 건 없네요. 운동장으로 갈 거예요. 축구를 해볼 거예요. 축구하면 계속 따라옴. 체육관도 가요. 여러분들은 잘하는 체육은 뭔가요? 전 다 못해요. 친구들한테 지적 엄청 받아요. 흑흑. 체육복인 너무 별로라 옷 바꿔 입으러 가는 중. 저는 이 옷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여러분이 교복 꼭 입어보세요. 엄청 편함.
갑자기 운전하러 가는 중. 근데 운전 못함. 그럼 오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Thank you for watching.